돌쇠야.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6일 산케이신문 기사인데요. 제목은 G7 정상회의 총리 첫 대면 멀티회동, 대중국 논의 주도할 수 있을까입니다. 취임 후 첫 다자외교 무대에 서는 스가 총리, 일본 국익을 우선해 국제적인 공감대를 얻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죠. 그러나 국민들의 기대는 아예 없군요. 꼭꼭 숨겨져 있던 기사 내용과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G7 정상회의는 지난해 9월 취임한 스가 총리에게 첫 다자회의다. 경제력과 군사력을 확대하고 패권주의적 행동을 강화하는 중국에 민주주의 국가들이 단결할 수 있도록 스가 총리가 논의를 주도하는 역할이 필요하다. 스가 총리는 11일 일본을 출발, 11일 서밋에 참석한 뒤 14일 귀국할 예정이다. 현지에서는 의장인 존슨 영국 총리나 바이든 미 대통령 외 각국 수뇌와의 양자회담, 한미일 3개국의 정상회담도 실시하는 방향으로 조정하고 있다. 그는 지난해 10월 첫 해외 순방으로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를, 올해 4월에 미국을 방문했다. 다만 정상들과는 모두 양자회담이었고 여러 정상이 논의하는 대면 멀티회의에 참석한 적은 없다. 코로나 감염 확대 후 국제회의가 일제히 온라인으로 개최되어 왔기 때문이다. 참가국이 많아 정상들이 준비된 원고를 순서대로 읽는 G20 정상회의와 달리 G7 정상회의는 서방 정상들이 머리를 맞대고 정치부터 경제까지 다양한 주제를 논의한다. 총리가 3일 면회를 통해 이야기를 나눈 아베 신조 전 총리는 G7에 대해 정상이 개인 인식을 서로 주장하는 자리라고 조언했다. 아베 씨는 총리 재임 중 무역 문제 등을 둘러싸고 대립하는 트럼프 전 미 대통령과 메르켈 독일 총리 등 유럽의 수뇌들 사이에서 중개역을 맡아 G7의 와해를 막고 일본의 국제적인 지위를 높인 바 있다. 외무장관 등을 맡은 경험이 없고 국제회의 경험이 적으며 영어도 능통하지 않은 스가 총리는 다시 리더로서의 역량을 요구받고 있다. 이번 서밋의 초점은 중국이다. 외무성 간부는 정상들이 중국을 향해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향후의 국제관계를 파악할 수 있다고 말한다. 동중국해에서 중국의 위협에 직면한 일본은 자유롭게 열린 인도태평양의 추진을 제창했다.
회담에서도 이 지역의 논의는 일본과 미국이 이니셔티브를 쥐고 나갈 필요가 있다. 5월 G7 외무장관 회의 공동성명에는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의 중요성을 담고 있으며 일본 등은 정상회담에서도 이를 이어받겠다는 생각이다. 또 총리는 기후 변동 문제나 코로나 방역 대책에 대해 일본의 대처를 설명하는 것과 동시에 도쿄올림픽 개최를 향한 결의를 전파해 각국도 지지할 것으로 보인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일본의 마음에 대한 모든 것을 털어놓기 바란다. 참가가 불필요한 나라도 일부 있는 것 같은데 비밀에 관한 보전은 제대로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논의의 핵심 의제는 대중국 정책과 지구온난화 문제일 것이다. 대중국 정책에 관해서는 쿼드의 가입을 각국에 호소하면 어떨까? 한편 일본의 파이브 아이즈 가입에 관해서도 의견을 전하는 건 어떨까? 뜻을 공유하는 국가가 다양한 형태로 많을수록 좋다. 이산화탄소 문제에 관해서는 일본은 도처에서 앞선 면도 있어 정보 공유 면에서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것이 유효하지 않을까. 세계를 선도하는 7개국이 효과적인 대화를 나누기를 기대한다. 이 인간이 해외 톱들이랑 대등하게 대화할 수 있을 리가 없다. 일본 국민과도 말이 제대로 통하지 않는데 다음 총리가 정해질 때까지 가능한 한 외교는 피해야 한다. 일본인이 우습게 보인다. 무슨 말을 하느냐보다는 말을 할 수 있느냐의 문제이다. 원고는 당연히 숨기면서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고 질문에는 일절 대답하지 않고 세계에 일본이 GDP와 함께 쇠퇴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이분은 뭔가 착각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 융통성 없이 수행한 관방장관을 통해 명성을 올렸다며 착각을 일으킨 것이다. 세계 무대에서 일본이 수모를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게 솔직한 마음이다. 관료가 써준 원고를 읽기에 급급하다. 일본의 구상, 전망이나 식견을 갖고 있지 않다. 질문의 의미를 이해할 수 없는 사고력 제로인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리다. 코로나 대응 행태로 모두 밝혀졌다. 사람을 끌어들이는 중심에 서는 타입이 아니다. 이미 일본 내에서도 마이너스 효과만 일으키는 상황이다. 이번 G7이 시금석이 되어 혹독하게 평가받게 될 것이다. 관료들이 신문을 읽어서 논의사항을 준비해 줄 것이다. 백신 유통 부탁, 도쿄올림픽 만장일치 지지 요구, 납치 해결 요구 이상이다. 같은 말을 반복하기만 하는 녹음 테이프 로봇임으로 아무런 중개역이 될 수 없다.
논의를 리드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을 보고 틀림없이 반어법을 쓴 것이라 생각했다. 읽어나가는 사이에 진지하게 기대하고 있는 기사라는 사실을 알고 멍해져 버렸다. 논의를 리드하는 것은 주최국인 영국 존슨 총리의 역할이다. 스가 총리가 존슨 총리를 제쳐두고 회의의 중심에 있어서는 안 된다. 예전에 아베 총리가 논의를 주도하여 소비세 증세 연기를 G7으로부터 용인받은 것은 일본 개최였기 때문이다. 단독 회담도 못하는데 다자회담은 더 안 되지 않을까? 일본 내 기자회견에서는 미리 신문사에 질문 내용을 제출토록 해 내각부가 답변 내용을 만들고 있다. 그래서 당일 기자회견에서 스가 총리는 그걸 읽으면 그만이다. 더구나 질문은 한 번만 허락된다. 신문기자는 그 답변 내용에 의심이 가더라도 재질문을 할 수 없다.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이 기자의 질문에 원고를 읽지 않는 걸 보고 다시 보게 됐다. 반 트럼프인 나였는데. 역시 일본의 기자클럽 제도는 부패했다. 미리 질문 내용을 제출하게 하지 말라. 재질문은 몇 번이라도 시켜라 라고 항의해야 한다. 이 부패한 제도로 정부 관계자, 신문기자들은 모두 한 통속이 됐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관료의 도움을 받아도 시원찮은 답변 하나 하지 못하는 스가가 논의를 리드할 수 있을 리가 없어. 기껏해야 관저에서 불편한 진실을 은폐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고작이다. 어휘가 부족하고 관료의 원고가 없으면 대답을 하지 않겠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스가에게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다. 애당초 스가가 말해봤자 말이 안 되잖아. 국민에게조차 설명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거기에 참가하는 것 자체가 세금 낭비다. 안심, 안전, 올림픽으로 희망과 용기를 밖에 말할 수 없는 것은 아닌가. 영어도 못하고. 돌쇠 한마디. 정말 베스트 댓글 하나 빼놓고는 모두 스가를 완전 포기한 내용이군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스가를 열심히 응원해야겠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